오늘 타운 내 한 호텔에 모인 10여 명의 인사들은 LA 민주연합과 중원포럼 회장단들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되는 재외국민선거 유권자 등록에 맞춰 한인들의 참여율 증대를 논의했습니다. 현재 추정되는 잠정 유권자 수는 약 25만 명. 가장 높은 설득력을 보인 의견은 젊은 층 참여 유도와 소셜 네트워크의 충분한 활용이었습니다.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나타난 소위 표심의 트렌드를 인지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홍보 방법은 아까도 우리가 회의 중에 나왔지만은 각 교회를 중심으로 또는 한글학교라든가 많은 사람이 모이는 데를 중심으로 또 특히나 요즘에 얘기 나오는 SNS를 중심으로 그리고 각 웹사이트를 중심으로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할 예정입니다. 서로 진영이 다르더라도 저희는 반대 진영도 가고 친진영도 가고 동시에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서로가 합의할 수 있는 길을 찾겠습니다.
재외국민 참정권은 지난 1972년 유신 정권에 의해 폐지됐습니다. 그러나 40년 만에 다시 주어진 해외 한국인들의 고유 권한입니다. 이에 따라 해외 한인들의 목소리가 고스란히 선거를 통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하나 둘 점차적으로 이렇게 우리 권익을 높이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그 동포들이 서로 힘을 합쳐서 그런 쪽에다 포커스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우리의 목소리를 보여줘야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오늘 자리를 함께한 공동회장단들은 참여율에 따른 참정권 폐지 우려와 투표의 용이성에 대해 그동안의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미주 한인들의 권익 신장 추구가 가장 큰 명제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특히 피선거권, 즉 미주 한인 대표들의 국회 진출을 적극 도모해야 하며 미주에 거주하는 수많은 유학생들에 대한 한국으로부터의 원활한 학자금 융자 등의 정책을 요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인들의 권익을 위한 정책들이 내년 총선과 대선을 통해 나와야 한다는 것이며 그렇지 않을 경우 적극적인 선거 참여로 표심을 보이겠다는 의지입니다. 이에 따라서 적어도 미주 한인 사회에서는 한국과 같은 정치 행태가 아닌 당리당략을 넘어선 한인 사회라는 큰 테두리의 화합이 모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